안녕하세요. 한글과 컴퓨터 정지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오늘 에이아이로 만드는 전자문서 생태계의 혁신과 미래라는 주제로 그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컴이 어떠한 전자문서 생태계의 혁신과 미래를 그리고 있는지 어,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어, 이 발표 이후의 장표들이 아무래도 이제 한컴 제품과 또 기술 이야기가 많이 있는데, 어, 사실 이러한 내용들이 저희 전자문서 산업계의 공통된 고민과 그리고 어, 지금 이제 만들어가는 에이아이 비즈니스 모델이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발표에 앞서서 제 소개를 짧게 드리겠습니다. 어, 앞서서 이제 연사님들도 어, 현재 뭐 몇 년 되셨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요. 저는 한컴에서 십구 년째 이제 지금 근무하고 있고요. 한컴 오피스 개발을 시작으로 현재 씨티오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 이후에 혹시라도 이제 여러 가지 전자문서 생태계 관련해서 의견이나 뭐 고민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셔도 좋습니다. 네, 제 발표는 어, 에이아이 전자문서 생태계의 동향을 먼저 말씀드리고, 또 한컴이 현재 전자문서 생태계의 혁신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컴이 그리는 전자문서 생태계의 미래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아이 전자문서 생태계 동향입니다. 어, 지금 마켓앤마켓 보고서에 따르면 작년 전 세계 에이아이 시장 규모는 약 천오백이억 달러로 추-, 그 추측되었는데요. 아, 그 지금 측정되었는데요. 근데 이천삼십 년에는 약 일조 삼천사백오십이억 달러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시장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할 것이다. 뭐 이미 다 아시는 얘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미 국내에 약 사십일 퍼센트의 회사들이 이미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지금 활용 중에 있고, 다양한 산업군에서 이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에이아이는 이미 열풍과 함께 우리 생활에 깊숙이 스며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 몇 년간의 에이아이 기술 동향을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세돌과 알파고의 그 바둑 대결이 있을 때 전 세계가 에이아이 능력에 한번 깜짝 놀랐는데요. 그리고 잠깐 잠잠해지다가, 어, 이십이 년 십일월 오픈에이아이에서 지피티 삼 점 오 모델을 이용한 챗지피티를 공개하면서 다시 한번 뭐 전 세계가 에이아이 능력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간접적으로 에이아이 능력을 깨달았다면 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어, 사용자들이 직접 챗봇을 사용하면서 에이아이 능력을 느낄 수 있었기 때문에 더 빠르게 열기가 올랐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어, 뭐 전 세계 그리고 국내도 있죠. 그리고 전 세계 이제 빅테크 업체들이 너나 할 것 없이 AI 모델들을 쏟아냈고요. 그리고 대형 언어 모델뿐만 아니라 어, 특화된 목적의 소형 언어 모델도 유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컴도 그 저희 사스형 서비스인 한컴독스 에이아이, 그 AI 기능을 연동한 그 사스형 서비스인데요. 이 부분도 베타 런칭해서 외부 씨비티를 한 사례도 있고요. 그리고 작년 십일월에는 어, 외부 투자자와 기자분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AI 사업 전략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많은 기업들이 이렇게 이제 에이아이를 자기들 그 제품과 서비스에 연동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아, 보다 에이아이가 보다 더 정확한 정보를 줄 수 있고 똑똑해질 수 있는 부분이 없을까라는 고민이 생겼고요. 그로 인해서 hallucination이 좀 적은 아니면은 없는 그런 RAG 기술, 즉 검색 증강 생성 기술이라고 하죠. 이 기술이 다시 주목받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기술들이 주목받게 되는 이유는 어, 에이아이가 보다 더 특화된 정보를 바탕으로 전문적인 답변을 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어찌되었든 에이아이가 보다 더 정확한 그 정보를 가지고 학습을 시켜야 되는 이슈도 있고, 그리고 RAG 기술과 같이 특화된 데이터를 가지고 활용, 데이터를 활용해야 되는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는 전자문서 데이터를 어, 에이아이에 맞게 변화시키는 것에 많은 관심이 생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이름을 말씀드릴 수 없지만 국내에 지금 AI 제품을 만들고 있는 많은 기업에서 저희한테 이러한 질문들을 계속해서 주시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시대가 변화하면서 전자문서의 본질도 함께 변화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문서를 생산하고 유통하는 것에 그쳤지만 현재 최근에는 데이터 그 자체로 역할이 확대되었는데요. 따라서 문서를 보다 잘 데이터화하고 또 활용이 용이하게끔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한컴도 그래서 지난 삼십사 년간의 기술 노하우를 바탕으로 어, 전자문서를 잘 데이터화하고 데이터로 활용이 용이하게끔 하는 기술을 고객분들한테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기술 얘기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미 뭐 많은 뭐 기업이나 공공에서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특히나 이제 저희 한글 문서에 있어서는 어, 한글 문서 데이터를 그 아, 한글 문서 자체를 데이터로 활용하게끔 하고자 하는 고객분들이 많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일찌감치 한글 문서에 대한 포맷과 그리고 필터 소스를 공개하고 있고요. 그리고 포럼을 통해서 고객분들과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말에는 저희가 디플정과 함께 한글 문서의 AI 학습용 데이터 추출에 대한 검증을 진행하였고, 올 초에 한글 문서의 데이터 추출이 문제가 없음을 저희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어, 전자문서 생태계의 저희의 혁신 전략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게 영상 하나 보고 오시겠습니다.
문서 작성 도구로 시작한 한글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축적하며 데이터 플랫폼으로 발전했습니다. 이제 한컴은 업무 자동화를 위한 AI 플랫폼으로 변화하여 나아갑니다. 다양한 AI 기능을 한컴 오피스의 확장 기능으로 만나보세요. 한컴 에이아이의 음성 기능을 활용하면 회의 내용을 실시간으로 녹음하여 회의록 문서로 쉽게 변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찾고 싶은 정보가 어느 문서에 있는지 기억나지 않는다면 한컴 에이아이에게 물어보세요. 문서를 하나하나 열어보지 않아도 필요한 내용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정 정보를 수정하면서 대량의 문서를 만들어내는 일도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기반으로 발전한 한컴 오피스는 스마트한 업무 자동화 환경을 만드는 비즈니스 혁신을 선도합니다.
네, 이 저희의 이제 AI 전략을 소개하는 짧은 영상인데요. 이 영상을 보여드린 이유는 어, 아마 이미 아시겠지만 여러분들도 문서 작성을 하시면서 아, 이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미 많이 느끼셨을 텐데 그러한 부분들이 많이 반영돼 있어서 영상을 좀 보여드렸고요. 어, 다시 돌아와서 저희는 그 작년 AI 열풍에 맞추어 한컴의 또 AI 전략을 또 수립하고 또 지금 이제 올해는 사업 성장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기술 실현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어, 저희의 작년에 수립된 그 AI 기술 전략, 그리고 지금 뭐 마찬 앞서 말씀드렸듯이 전자문서 생태계에 아마 많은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전략과 비슷할 수 있는데 어, 저희는 한컴이 보유하고 있는 그리고 기존에 잘하고 있던 문서 기술에 에이아이를 접목해서 어, 고객의 생산성 향상 및 그리고 편의성을 제공하는 어, 다양한 제품과 기술을 고객분들한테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시간 관계상 여기 있는 내용 중에서 어, 전자문서 생태계 혁신을 가져올 기술 실현 네 가지 정도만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앞서 챕터에서 또 강조드렸던 문서를 데이터화하는 부분을 도와주는 거기에 강점이 있는 그 에이아이에 활용하기 위한 문서 데이터 추출 에스디케이입니다. 아래 이미지는 어, 일반적으로 많이 아실 수 있는데요. 그 일반적으로 그 RAG 기술을 활용한 질의응답 시스템 개념도입니다. 어, 이러한 문서 데이터 추출 에스디케이는 이 개념도에서 document loader 영역에서 문서를 데이터로 변해주는 데 특화된 기술입니다.
이러한 AI 전용 문서 데이터 추출 에스디케이는 문서 서식을 고려한 정확한 데이터 추출 및 분리를 당연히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문서 의미 단위의 처리를 위해서 에이아이에 필요한 메타데이터를 추가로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활용성을 위해서 다양한 형식으로 추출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제가 AI 전용의 문서 데이터 추출 에스디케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단순히 다양한 포맷으로 이렇게 추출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오른쪽에 보시듯이 AI 학습에 필요한 다양한 메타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타데이터는 AI 학습에 있어서 어, 보다 더 정확한 동작 그리고 똑똑하게 수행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타 추가 정보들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에스디케이는 현재 저희가 지금 개발 마무리 단계에 있고 어, 외부에서 많은 기업들이 이런 부분들을 또 저희와 함께 하고 또 협력을 하기 위해서 많이 문의를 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 아마 조만간 정식으로 런칭해서 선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한컴 어시스턴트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소개를 많이 드린 제품이라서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어, 한컴 어시스턴트는 기존에 저희가 이제 외부 엘엘엠을 연동해서 단순히 일차원적인 기능을 제공하던 기존 제품들이랑 좀 다르게 엘엘엠을 통해서 사용자의 의도를 미리 파악하고 그 부분을 가지고 자동으로 고차원적인 기능을 수행해서 문서 작성을 도와주는 솔루션입니다. 즉 대형 언어 모델 기반의 스마트 문서 작성 엔진이라고도 하는데요. 어, 이러한 부분이 가능한 부분은 어, 엠에스 이외에 전 세계 유일한 자동 문서 작성 가능 수준의 스크립트 엔진을 보유했기 때문입니다. 구성도에서 보시듯이 어, 엘엘엠이 사용자의 의도를 명령을 받아서 의도를 이해하고 돌려주는 고차원적인 동작의 정보를 저희의 스크립트 엔진과 오토메이션 엔진이 그 부분을 잘 해석해서 연동된 제품의 문서 작성 명령어 세트을 전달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네, 이 여러분들의 한컴 어시스턴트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데모 영상을 짧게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도 이미 외부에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컴 어시스턴트를 저희의 그 한셀 제품에 직접 연동해서 어, 수행하는 데모 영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공 데이터를 활용한 문서를 가지고 시연을 한 예입니다. 챗봇을 이용해서 고객의 어, 명령을 이해하는데요. 뭐 셀 색상 변경이나 어, 셀 숨김 처리들을 해달라라는 이런 단순 명령을 먼저 수행해 보는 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을, 복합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차트를 생성해달라라고 하는 예입니다. 원형 차트를 만드는 예이고요. 이후에는 또 이제 뭐 가로형 차트로 바꿔서 만들어 달라고 해보는 예입니다. 이렇듯 한컴 어시스턴트는 어, 내부에 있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기능들을 토대로 사용자의 문서 작성을 도와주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솔루션은 현재 저희가 올해 상반기에 베타 출시를 하려고 내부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뭐 셀뿐만 아니라 지금 한글에도 이 부분을 접목해서 함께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 번째는 한컴 Document 큐에이입니다. 어, 이미 뭐 공공 및 각 기관에는 한글 문서뿐만 아니라 기타 그 여러 전자문서들이 다량으로 존재하는데요. 어, 문서들이 쌓여 있는 문서들을 저희는 뭐 데이터라고 말하지만 실제 데이터로 활용되지 않는다면 이거는 데이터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고객분들이 어, 자기들이 보유한 쌓여 있는 문서들을 활용해서 정보를 재생산하고자 하는 니즈가 있음을 뭐, 모두 알고 계시고 그 부분을 도와주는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Document 큐에이는 그 사용자의 다량의 문서를 이해해서 고객이 원하는 부분에 대한 질의에 답변을 해줘서 정보를 재생산 가능하게 하는데요. 문서 정보를 기반으로 답변을 하기 때문에 환각 현상이 최소화되고 그리고 고객의 시스템에 설치될 수 있는 구축형 솔루션으로 제공할 예정이어서 어, 기업과 고객의 정보를 보호합니다. 그리고 뭐 저희 경량화 엘엘엠을 사용할 예정이어서 비용도 절감의 효과가 있습니다. Document 큐에이의 그 구성도인데요. 앞서 보셨듯이 일반적인 래그를 활용한 질의응답 시스템이랑 유사합니다. 한컴은 여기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들을 접목해서 보다 똑똑하고 특화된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뭐 같은 질의응답 시스템이라고 하더라도 어떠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냐, 얼마나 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학습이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가 굉장히 큰데요. 앞서서 계속 말씀드렸지만 문서를 저희는 데이터화하는 부분에 굉장히 강점이 있고 저희가 이렇게 만드는 제품에도 그러한 강점이 있을 거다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구성도에 대한 설명은 네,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한컴독스 에이아이 정식 런칭입니다. 한컴독스는 저희가 그 비투씨를 대상으로 그 문서 작성을 도와주는 사스형 서비스인데요. 작년에 외부 엘엘엠을 연동해서 에이아이 기능을 제공한 그 한컴독스 에이아이 베타를 런칭해서 외부 씨비티를 진행하였고 다량의 그 외부 피드백을 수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피드백을 반영을 해서 올해 팔월 정도에 지금 정식 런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컴이 그리는 전자문서 생태계의 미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처럼 올해 한컴은 전자문서 생태계의 혁신을 가져올 어, 많은 그 기술 라인업을 확보하게 됩니다. 저도 이번에 이렇게 다시 정리하게 되면서 아, 정말 다양하고 많아졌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희는 이러한 기술들을 전통적인 설치형 소프트웨어 뿐만 아니라 부터 에스디케이, 그리고 on-premise 솔루션, SaaS 솔루션, 그리고 거기에 더 나아가서 클라우드 네이티브 형태로도 제공해서 고객의 요구에 맞는 최적의 기술과 최고의 효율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기술들을 이미 저희 작년에 발족한 한컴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어, 많은 기업들과 지금 기술 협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전자문서 생태계를 그 혁신과 미래를 같이 그리고 싶으신 고객이 있으시다면 어, 언제든지 저 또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짧은 시간 좀 빠르게 설명드렸습니다. 어, 앞으로 전자문서 생태계 발전에 대해서 의견이나 또 조언 있으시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저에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